운이 따라줬던 것 같다. 그러니까 보통 우리 한동훈 대표님 정도의 스펙이 되면 나는 내가 잘해서 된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을 텐데 이 이야기는 그것과 좀 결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자, 이게 무슨 뜻인가요?
저는 사실 운빨이에요. 근데 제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건 이런 거거든요. 이런 말을 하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죠. 자기가 좀 잘 되고 성공하는 데 있어서 운이 작용한 것을 좀 과소평가하게 되면 다른 사람이 실패하고 불행해진 것에 대해서 불운이 작용한 것이라는 점도 과소평가하게 돼요. 그러니까 실패한 사람들도 많은 경우에 그런 운이 안 따라줘서 그랬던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배려하기 위해서 그런 생각들을 좀 하는 편이죠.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습니다. 제가 이렇게 돌아보면 그때그때 어떤 운이 작용한 것이지 그게 개인의 능력이라든가 노력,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그게 큰 부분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공공선을 위해서 살 생각입니다. 역시 이 마음은 비슷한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저는 왜 이렇게 뭐냐면 제가 어느 관문을 지나거나 그럴 때 운이 좋았을 때마다 누군가는 좀 불운했던 거잖아요. 그러면 그 상황에서 그 운의 의미를 좀 되새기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자주 생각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어떤 상황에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. 제가 12월 3일 밤에 상황에 있었잖아요. 저는 그때 계엄을 저지해야 된다는 것을 솔직히 말하면 1초도 고민하지 않았어요. 근데 그 1초 동안 이런 생각했거든요. 아니, 내가 안, 저, 왜냐하면 저는 그걸 막을 수 있는 위치에 있었거든요. 여당의 대표였고 또 법무부 장관을 지냈던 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이 계엄이 잘못된 것이라는 걸 규정하고 군인들에게 나서지 말라고 메시지를 던지고 이런 걸 통해서 저는 상황을 제가 이 계엄 상황을 신속하게 종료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. 근데 그 자리에 제가 있었던 거잖아요. 근데 다시 말씀드리면 그게 저는 잠깐 동안 이 생각을 했어요. 이 위치에 다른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다른 사람이 저보다 더 좋은 판단을 할 수도 있고 더 헌신적이고 희생적일 수도 있단 말입니다. 그런 생각을 하면 저는 운빨로 여기까지.